안녕하세요. 자, 끔찍한 날이 돌아왔습니다. 펄짝펄짝 뛰는 원희는 신났어요. 자, 저번에 보소돌이 파자마 파티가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그래, 약속은 약속이니까 약속은 지켜야죠. 원희가 미션을 성공했기 때문에, 네. 오늘은 끔찍한 파자마 파티. 끔찍해. 너희들은 좋지만 엄마 아빠한테는 급식해. 괜찮아. 안 나가니 근데? 아 이제 곧나가려고밥 먹으러 가? 밥 먹고 리영 갔다가 집에 올게. 그럼 도대체 몇 시에 집에 온다는 거야? 몰라. 야 너무 늦게까지 다니면 안 아, 너무 돼. 너무 늦게는 아니야. 아니 너희들 좀 일찍 자 오늘은. 왜 표정이 왜이래? 아 알겠어 일찍 잘게 일찍. 일찍 자야 돼 일찍. 진짜. 일찍. 자 엄마. 음. 엄마 벌써 힘들어? <laughs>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힘들어? <laughs> 원희야나 자야 되겠다. 엄마 표정 봐라. <laughs> 엄마 감기 하지 <아직> 않았어. <laughs> 엄마! 엄마! <잠깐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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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딴 거 아니었잖아. 엄마 갑자기 감기가 심해졌어. 응? <laughs> <laughs> 여기서 유일하게 신난 사람 너밖에 없어. 뭐지? <웃음> 뭐지? <웃음> 가까이 오지 마. <웃음> <웃음> 아니 왜? 버섯돌이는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야 시험 공부나 그렇게 열심히 하지. 이거는 공부를 해야지. 이거 외워야 되는 건데. 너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다음에는 좀 올려야겠어. 올백. 올백? 어 버섯돌이 너에게도 기회를 줄게. 올백 나오면 파파 허락해 줄게. 오빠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해보자. 어? 이거 일등? 에이 어. 그거는 좀 생각해보자. 아, 나 지금 이거 1등급할수 있을지 걱정 중이야. 앞에 거 살짝 봤거든. 어. 쉽지 않아. 진짜로. 음. 쉽지 않아, 음. 야. 국가 자격증이 쉬운 게 아니야. 음. 지금 좀 고생 해야 될거 같아. 시간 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2주 남았잖아. 그지. 아휴. <laughs> <laughs> 아 별로 안 올리네. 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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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laughs> 아이고 엄마 감기 걸렸는데 친구 도오면안 되겠다 옮겠다괜찮아잘 <laughs> <laughs> 어, 갔다 빨리 와 너무 늦지 않게. 네요. 자 오늘 밤은 무사히 넘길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아... 나손 떨리는 거 보여? <laughs> 응 왔어? 아 그냥 찍어도 되니? 네. 어 유... 유주랑 서윤이? 왜요? 아이고 이런 건안 사도 되는데 아 우리 먹으라고 네. 고마워 나중에 같이 먹어 아, 네. 너희도 오늘 일찍 잘 거지 아 일찍 잘 거야 내 기준 괜찮아 나 일찍 자나 원래 진짜 내가 그래서 뭔가 뭐를 좀 준비했어 너희도 좀 빨리 자야 될것 같아서 아, 일단 잠깐 쉬고 있어 불하려는 <laughs> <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재밌게 놀아 네. 응. 석돌이 원희 친구들이 왔다 원희 친구들 왔어? <laughs> 확실히 여자애들은 조용하네 이제 조용하다고? 응, 예전에 그 초등학생 때하고 달라 애들이 많이 성숙했어 이제 음. <laughs> 응. 그리고 내가 이제 좀 방에 함부로 못 들어가겠어 애기들이 아니잖아. 그래서 좀그 들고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워. 어, 그렇지, 그렇지. 일단 나오기를 기다려야겠다. 안나 불러야겠어. 그리고 내가 너도 경험해봤지? 뭐, 잠못 자는 거. 음, 어... 응. 내가 그래서 뭔가 하나 준비를 했어. 오. 좀 이따 부르면 좀 나와줄래? 아, 오케이. 부르면... 필요해. 아, 오케이. 음. 자, 제가 간단한 게임을 준비했어요. 쟤네들을 빨리 재워야 돼요. 원이야. 잠깐 나와도 돼? 어... 될걸? 응 네? 네. 내가 뭔가 준비를 했다고 했잖아 너희들 빨리 재우려고 뭐야 저 종이가 있잖아 아... 여기에 시간이 적혀있어 저거 뽑은 시간대로 자야 돼 무조건 싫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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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아 그러면 세 명이 던져 던져서 네. 보지 말고 아... 선택해서 그 시간까지 아, 그럼 그때 자가지고 다시 일어나 <laughs> 너희들 <웃음> 건강을 <웃음> 위해서 그런 거야 알겠어 자 뽑아주세요. 너희들의 오늘의 운명이 걸려 있어. 많이 못오니야너 <laughs> <laughs> 평소대로 해. 평소에 이렇게 던지잖아. 김치 안으로 뭐? 어. 열지 마. 열지 마. 아, 아직도. 오 안돼. 주주야. 내가 포기해도 돼. 어. 아 열지 마. 열지 마. 오케이. 아, 자, 자누 누가 열래? 누가 네, 할래? 우리 섞어서 하자. 열어주세요. 잠시. 무조건 자야 돼. 아. 오. 5시? 이스이스시 <laughs> <laughs> <5시? 웃음> 뭐 아, 어, 열어봐도 돼요? 어, 열어봐도 돼. 시야시아 2시. 아깝다. 야, 아, 아깝다 역시 야한번더 뽑을 기회 줘. 없아야아 잠깐. 안안안안안안안안안 아니 얘들아. <laughs> 아유 왜 다섯 시를 뽑냐? 아니 불량 좀 아니, 뽑으면 안 될까? 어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내가 불량을 뽑아야 불량 돼. 괜찮아. <laughs> 내가 아니, 불량을 괜찮아. 뽑아야 돼. 괜찮아. 야 버섯돌이 민준아 어? 잠깐만 하죠. 자자자 자, 자, 아니 두 번째는 아, 요거 요거 아, 이기면 뽑게 해줄게. 아더이어 여기서 이기면 한번더 하게 해줄게. 키? 그 아, 시간 보장 아. 이 어. 보장? 보장 보장 아 잠깐만 어? 이미 5시에 자아어시 장... 5시 뽑았어 얘는 운빨 장난 아니야 아이어 이겨줘 그래? 근데 여기서 지면 마이너스 안시간아 잠깐만 알래? 너가 할래? 아니 너가 할래? 아니 거 여기서 지면 원망을 다 듣는다 아 괜찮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하나씩 올려서 무너지면. 무너뜨리면 지는 거야 아 오케이 응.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선 정해 서 숫자 작은 사람 나 먼저 해? 그래? 이거 주사위? 아니야 뭐 너희들 야, 정했으면 돼 하나씩 올려 그냥 하나씩 아 잠깐만 불안한데. 아, 잠깐, 불안한데 시작부터 넘어지주 있다 야흔린다 이제 언니 균형 잘 맞추는데? 뭐. 어. 그 손에서 안 떨어져! 마이너스 1시간? 마이너스 1시간이다 넘어지면 <laughs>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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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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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갔는데도 안 넘어지네 어! 야! 야, 야, 야! 야 이제 불안해, 불안해. 어, 예. 야. 잠깐만 자리가 없는데? 이겨야 돼 자리가 없는데? 오! <laughs> 오! 이거 안 끝날 거 같은데? <laughs> 끝나 끝남. 야 너희도 왜이래 잘해? 잠깐 왜이래 잘하지 그러니까 나 혼자 할 때는 그 반도 못 채웠는데. 이거 다 채우면 곱하기. 어, 얻다. <laughs> <laughs> 어. 야, 야세 자리 남았냐? 안녕? 이게 되는 거였어? 보석 퀄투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지 보석. 아안 되는 거였어? <laughs> 자리에 나와야지. 어? 야. <laughs> 어? 이거 어떡하지? 아빠? 이게 낫다. 나... <laughs> 하지마, 하지마. 아니, 왜? 잠깐, 이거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아니! 이게 되는 거였어? <laughs> 어! 왜안 돼? 이제 우리 놀러 가는데? <laughs> 나, 어, 나 당황스러, 당황해서. 우리 이제 놀러 갈게. 나도 당황했어. 아, 아니, 아빠? 진짜. 이게, 아빠, 이게 아니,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나 이게 대... 나는 혼자 해봤거든? 어. 단도 못 채웠어. 아빠 바보야? 그치? 몰라, 게임 안 돼. <laughs> 오늘은 엠버퍼로 끼고 잘래 나. 아, 다 잡다. 보석돌이, 음. 우리 어차피 일찍 자기 걸렀잖아 응. 음. 게임나 하자. 응, 음, 그래야겠다. 음. 아, 내가 5시를 왜 넣어놨지? 나 12시 이런 거 뽑으면 진짜 재밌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재미없게 5시를 뽑아버렸어. <laughs> 약속은 약속이니까 5시까지 아무 말도 못하겠네. 너안 자니? 아, 너 자야 될거 아니야. 12시인데 뭐 하냐? 어, 자야지. 너는 자야 돼. 네. 어, 잘거 같아. 에어팟 끼고 자? 아, 그럴까? 어. 아이고. 오늘 밤 무사히 보낼 수 있겠지? 모르겠어. 응? 굉장히 힘든 밤이 되겠네. 응. 아이고. 근데 아빠도 왜 여기 누워. 응? 어들밤 이 방은 힘든 방이 될것 같아. 자, 12시가 다 됐으니까 곧 데시벨 제한을 하겠습니다 채원아 어. 곧 12시거든? 어. 저번에 오빠도 12시 넘으면 데시벨을 좀 제한했지? 네. 어, 시간별로 좀 조절해줘 응. 어. 자, 저도 곧잘 준비를 해볼게요 잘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냐? 잘 자라들. 음. 깨지 말고 잘 자. 하아... 음. 별도 하나도 없네. 하아... 그만큼. 저도 자겠습니다. 하아... 자 이제 아빠랑 약속한 시간이 됐습니다. 알겠지? <laughs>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조금 안 됐어요. 그래도 저는 착한 아이니까 지금 잘게요. 잘게요. 안녕. 지금 시간은 오시4 0 분입니다. 얘도 자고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무슨 도인자인자네. 살짝 봤는데 자는 것 같아요. 저도 조금만 더 자볼게요. 또가또자람에애에 애들 걸는쳤 놓쳤네 0 0 0원 1,000원. 1한0 0 1 0 0아 그래? 0 0 0원 1,000원. 1,000원. 원1원1는자0원원 1,000원. 1,000원. 1 0원 1,000원. 1 0원 언니야 일어나야지 어, 언니 왜 어? 아 진짜 졸려 그러니까 일찍 잤어야지 에우 이야 나가자 여기 뭐 잘못 먹으면 큰일 나응 언니가 일어나는 거 기다려볼게요 어제 몇 시에 잤지 궁금하기도 하고 오랜만에 하는데 재밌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자 6시가 됐습니다 엄마 어제 파장한 파티 나쁘지 않았지? 어 애들 조용했어 어어 어, 애들이 이제 좀 커서 그런가 봐어 맞아 버섯돌이 어제 근데... 잘때 어땠어? 나 한번도 안깼네그지그지 그치, 그치, 그치. 나 애들 조용하지 어 그건 잘조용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깼어 근데 원인는 뭐했지? 원인 그러게 하루 종일 안 보인다 방에 있나? 원이야 자니? 원이야너 <laughs> 지금 오후 5시인데? 왜 몸이 안 좋아? 오열 나는데? 진짜? 열 나는데? 엄마 어. 원이 열 나는데? 어? 이 몸살 걸린 거 아니야? 잠안 자서? 잠 아다가 몸살 걸려? 원이야? 있잖아? 아니, 아니 원이야? 아픈 척하면서 어, 그 얘기야. 어? 아 불거? 아니 원이야. 괜찮냐? 먼지 치게 놔두자. 나와 봐. 더 있다가는 원 머리 펑 터지겠다. 아니 근데 나는 지금 잘해? 어이가 없어. 소구심이 나오거든. 아니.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말짱했잖아 아. 이봐 내가 괜히 괜히 건강을 위해서 일찍 자라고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나 근데 저번에 5시에 잤는데 그래. 그러고나너 근데... 비비시거렸어. 그러니까. 나는 기억해. 비비시거린 시 거. 어. 이거 그래. 건강에 안 좋아. 다음부터는 이게 파자마 절대 금지. 그 음. 한두번 한다고 아빠 사람 건강에 전혀 문제없어 아니 야안 좋아 안 좋아 아니야. 전혀 문제 없어 다음 날 그래. 일정이 문제가 생기잖아 안것도 못해 음. 이거는 어. 일단 그 약은 그 내가 먹던 거 있거든 음. 그 내가 먹던 거안돼 <laughs> 너무 세 <laughs> 내가 볼때 그냥 단순한 잠은 못 자서 열날때 있잖아 엄마는 알지 나도 음. 아, 몰라 잠그이 아, 나이 되면 잠못 자면 몸에서 열이 나는 어, 그런 어, 느낌 있거든 어. 그거 같아. 얘는 왜? <laughs> 너왜 저래? 서로 <laughs> <초코도> 같이 하거든. <잘해. 웃음> 마냐? <웃음> 너 어? 어제 밤새냐? 밤새겠지. <laughs> 아침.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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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왜 저래? 왜왜왜 왜? 아무튼 다시는 파자마란 없다. 아. 원이가 지금 몸이 안 좋잖아. 어. 어. 웃은 일이 아니야. 나 근데, 근데 왜 계속 웃어? 어이가 없어서. <laughs> 나 파자마 하고 나서 몸살 걸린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아 저놈 저놈 와. 벌떼려 아, 근데 나도 응. 오, 아빠도 아니고. 어, 오. 어, 어. 이, 잠깐만 일어났는데 오, 부활했어. 아니, 잠깐만. 음? 말자, 어, 멋이 없했어 잠깐만. 말자. 아, 살짝 열은 있는데? 언이야. 응? 그, 저, 저기 소파에 잠깐 앉아 쉬어 봐. 오늘이 너의 인생에서 마지막 파자마 파티였어. 왜? 우리 집에서. 왜? 나중에 니자취할땐 네 알아서 해. 언이야, 우리 여기서 쌍 여행 갈까? 아, 아니, 설좀좀 하지 마. 아! 왜 좋긴 뭐가 좋아. <laughs> 저긴뭐큰 그 뭐가 좋아 파자마 파티의 소감. 친구랑 <laughs> 음... 밤에 뜨게 되네. 오 그래도 엄청 건전하게 노네. 오 그래서 좋았어? 재밌었어? 친구들은 재밌었대? 응 음, 음. 친구들 도 지금 쓰러져 있나? 일단 애들 다 자고 있을걸. 아무튼 원뭐야 우리 집에서 <laughs> 너의 인생의 마지막 파자마 파티였어. 더 이상은 없어. 이제 친구네 집에서 해야겠다. <laughs> 야, 그, 니폐. 아, 근데. 진짜 잠자는데 아무 영향이 없었어. 음. 애들이 좀 크긴 큰것 같아. 음. 근데 단점이 있어. 버섯다리 친구는 괜찮아. 여자애들이잖아. 이제 그래도 중학생이면 이제 숙녀잖아. 응. 음. 불편해. 아. 음. 화장실 갈 때도 뭔가 문은 닫혀있는데 불편해. 어. 그거 빼고는 나는 괜찮았어. 왜 <laughs> 우예 내 팀원들로 해? 맘대로 뭐 대충 뭐 이런 뭐 나와요 뭐 이런 아, 아. 남자애들이야 뭐 그런 거고. 어, 그건 아빠고. 어. 원이 불편하잖아. 어? 원이 불편하잖아. 뭐급하이 뭐 있으면 잖아 아, 아무튼 아니야. 내 네. 못하는 건 아니야. 끝이야 어, 끝 끝. 끝. 아, 끝. 더 이상은 없어 뭐냐. 어, 우, 원이랑 나랑 둘이 합쳐서 0점 나온다. <laughs> 어 그러면 마지막 공략. 올백이면 무조건 해줘. 어, 음. 그원냐5 0점5 0점 불편을 아니 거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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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어, 너희들 파자마를 하고 싶으면 올백 맞으면 돼. 응. 음. 한 과목이라도 막아한 개만 요는데 없어. 칼 음. 칼같이 없어. 아무튼 파자마는 이제 끝입니다. 그럼 음. 찍어서 다맞주면 돼. 어? 찍어서 올백이야. 아 괜찮아. 올백만 맞으면 돼. 응. 음. 어. 네. 자 오늘은 원니 파자마 파티 해봤네요. 그래도 나쁘지, 나쁘지 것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음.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자들어세요 안녕. 인생에 더 이상 파자마 파티는. 너희들 나중에 자취해 아빠 해도 돼 아빠 지 말라며 아 너는 안되지마 나 아, 오늘 자취 못하게 했어 아빠 해도 돼 아, 나 아빠 해도 돼 너? 어? 아빠 해도 돼이 나이에? 힘든데? 난 2시만 넘어가면 힘들어 <laughs>